아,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큰 성과를 내는 데는 한계성이 분명히 있다는 것도 어, 양해를 구하고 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어, 저는, 저는 우선 작은 것부터 우리가 정체성을 회복하고 어, 논산의 가치를 높이는 일부터 어, 시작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장을 유치하거나 아, 또 새로운 아젠다를 만들어내서 그것을 집중하거나 하는 것은 또 시간들이 많이 요하기 때문에 아, 그런 것들부터 우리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차근차근 아, 그렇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. 어, 우리 다 같이 논산의 새로운 변화와 발전과 도약을 위해서 또 시민 행복시대를 위해서 함께하는 여정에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함께 힘이 되어주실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. 고맙습니다.